안녕하세요. 고은쌤이에요. 오늘은 리포머에서 운동해 볼게요. 먼저 박스 위에 다리 올려서 런지 자세 해주시고 왼손은 허리 뒤, 오른손은 shoulder rest 잡은 상태로 준비. 그대로 마시고 내쉬는 숨에 후 팔꿈치 펴서 앞쪽으로 carriage 밀어줄게요. 몸통이랑 하체 흔들리지 않게 고정하신 상태에서 팔꿈치만 폈다 접었다 할 건데 팔꿈치 펼 때 팍 펴지지 않게 끝까지 컨트롤 해줄게요. 이때 왼쪽 중둔근으로 버티고 오른쪽 고관절 늘어나는 느낌 느끼시면서 carriage 밀었다 가져오기 몇 번 반복할게요. 마지막 팔꿈치 편 상태에서 정지, 그대로 힙 힌지에서 상체 숙여줄게요. 골반 말지 않고 목부터 엉덩이까지 사선 일직선 유지하신 상태에서 마시고 내쉬는 숨에 후 팔꿈치 폈다 접었다 반복해줄게요. 상체 무게를 하체에 실어서 중둔근에 자극이 더 많이 가실 거고 carriage가 더 멀리 갔기 때문에 팔 힘도 많이 필요할 거예요. 스프링에 딸려가지 않게 코어 힘 단단하게 주시고 오른쪽 어깨 솟지 않게 주의하면서 진행할게요. 몇 번 반복해 주신 다음 다시 상체 세워주시고 왼손을 뒤통수로 가져갈게요. 그대로 마시고 내쉬는 숨에 후 상체 로테이션으로 이어가기. 골반이 따라오지 않게 흉추에서만 로테이션 일어날 수 있게 해주실 거고 상체 뒤쪽으로 기울어지지 않게 주의하면서 진행할게요. 이번엔 shoulder rest에서 손 떼고 양손 허리손 박스 위쪽 발가락 세워주신 상태에서 마시고 내쉬는 숨에 후 런지 진행할게요. 일어날 때 왼쪽 발바닥 누르는 힘 주시면서 중둔근 힘으로 일어나실 거고 박스 위에 있는 엄지 밀어내는 힘 주시면서 내전근도 자극해볼게요. 무릎이 발가락보다 앞으로 나가지 않게 주의해 주시고 내려올 때 박스에 툭 떨어지지 않게 부드럽게 무릎 닿았다가 올라갈게요. 마지막은 반만 서서 십 초 홀딩까지 진행할게요. 호흡 크게 한번 하고 반대쪽 동일하게 진행할게요.
리포머 옆에 박스 놔주신 다음 다리 올려서 런지 자세 해주시고 하체랑 몸통 고정하신 상태에서 팔꿈치 폈다 접었다 반복해주기. 이때 손목 아프지 않게 손바닥으로 shoulder rest 밀어주시고 상승목은 올라오지 않게 주의하면서 진행할게요. 마지막엔 힙 힌지에서 같은 동작 반복해주기. 목 구부러지지 않게 주의해주시고 중둔근 자극 느끼시면서 팔꿈치 폈다 접었다 반복해줄게요. 이번엔 상체 세우고 오른손 뒤통수로 가져가서 로테이션으로 이어가기. 골반 따라가지 않게 팔꿈치만 너무 뒤쪽으로 벌리지 않게 주의하면서 진행할게요. 이번엔 양손 허리손 그대로 런지 이어갈게요. 상체 구부러지지 않게 위쪽으로 세워주신 상태에서 무릎이 발가락보다 앞으로 나가지 않게 주의해 주실 거고 중둔근이랑 내전근 자극 느끼시면서 진행할게요. 제가 준비한 운동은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